네.
언니. 어, 진짜 그래.
보이차에 100% 효과 본 사람은 아마 모델로 나가도 될 거예요.
어,
정말 좋아요.
네. 열심히 먹겠습니다.
네. 근데 이거를 덥게 해서 계속 잡수는 게 좋고 식었다고 버리지 마시고 잡수세요.
네. 네. 음, 그렇죠. 물보단 낫겠죠.
나는 그냥 식은 데다가 끓여. 한 번 더 저기 뭐야 찬물을 끓여가지고 거기다 그냥 부어.
뭐?
그래가지고 미지근해서 먹어.
난 그렇게는 안 해 먹어.
음,
저거 먹어.
그냥 찬 건 찬 건 찬 거대로 먹고 뭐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식잖아요.
아깝잖아. 어.
음,
근데 정말 이 보이차만 잘 먹으면, 그러니까 제가 체험한 걸로는 겨울에 감기를 안 걸리더라고요.
네. 음, 오래되셨어요?
지금 선생님 만나서 지금 우리 몇 년 됐죠, 선생님?
이제 3년째.
3년째.
어,
여기 3년째 되고 첫 해는 뭐 집중적으로 마셨고, 그리고 지금은 뭐 계속 뭐 마시니까 하루도 안 빠지고.
음, 감기가 면역력이 좋아지나 보네요.
그런 것 같아요. 내가 경험한 거에 의하면. 근데 이거를 저기 이례적으로 먹고 저기 중단하는 사람들은 소용이 없고.